오늘은 마태복음 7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를 말하죠. 너희는 세상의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면서 동시에 세상은 이제 마귀가 이 땅에 권세를 갖고 이제 지배를 많이 하고 있죠. 세상의 빛이다. 빛은 이것은 하나님과 동일한 속성을 말하죠. 하나님이 빛이시죠. 그래서 같은 속성을 말합니다. 어제 어떤 분이 저한테 인터넷에 굉장히 좋은 어떤 교회를 말하더라고요. 이 교회가 600명 정도 모이는데 성경 외에는 안 본다는 거예요. 성경 외에는. 굉장히 좋죠. 성경이 최고니까. 성경을 보고 또 밤에 밤새 또 회개기도 안 됩니다. 어우, 참 흠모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만 보고 밤새 회개기도 할 정도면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아, 요즘 이런 데가 있다니 하고 내가 이제 아주 그냥 막 흠모 어린 마음으로 이렇게 그걸 듣고 곧바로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하나님, 거기 하나님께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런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흠모할 만한 어떤 외형적인 어떤 영적인 모습을 갖추고 있는데 하나님을 싫어하세요. 그럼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흠모가 돼요. 정말 막 추구하고 싶어요. 따르고 싶고. 근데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일반적으로 그런 이유들은 이제 은밀한 죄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싫어할 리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싫어할 이유가 뭐 있어요? 우리 좋아하시죠. 잘 따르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랑하시지 누가 이렇게 싫어합니까? 은밀한 죄가 엄청 많습니다. 은밀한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막 부르셔도 막 외면하시는 것입니다. 간음하 잡힌 여자를 알고 있죠. 간음하다가 이제 잡혀서 예수님께 왔을 때, 돌을 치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쳐라고 해서 사람들이 다 돌을 내려놓고 이제 돌아간 다음에, 예수님께 말씀하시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아마 이 얘기를 들을 때 간음한 여자가 생각했을 거예요. 이게 굉장히 난해합니다. 왜냐하면 간음을 하다가 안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막 짓다가 끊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 여자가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그런 말을 들을 때 여자가 얼마나 당황되겠습니까? 과연 될 수 있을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 나오는 말로 그 처방을 말씀하십니다. 참 대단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 많은 사람들이 죄를 은밀하게 죄를 짓습니다. 그러다가 은밀하게 죄를 짓다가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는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대해서 반신반의합니다. 과연 될까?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의 구절로서 예수님께서는 처방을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예수 말씀입니다. 여인에게 말씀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요한복음 8장 말씀이에요. 자, 지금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똑같은 겁니다. 예수님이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향해서 나는 말이야, 나는 세상의 빛이다. 지금 그 죄를 지은 은밀하게, 여러분 간음을 낮에 합니까? 그럼 밤이었을 겁니다. 대부분 죄들은 밤에 짓죠. 어두울 때 짓죠. 여러분 누가 낮에 죄짓고 돌아다닙니까? 남들이 안 보일 때, 은밀할 때, 아무도 모르는 공간에서 인간은 죄를 짓는 겁니다. 누굽니까? 바리새인들이죠. 서기관들이죠. 남들에게는 술을 길게 하고 긴 옷을 입고 십일조를 드리고 금식하고 그리고 거룩하지만 하나님 볼 때는 영 개똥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간의 죄를 낮에 있든 밤에 짓든 하나님께서는 못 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고 역겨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선자들이요, 외식하는 자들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분이면 남들이 볼 때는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회칠한 무덤인 것입니다. 지금 이런 종교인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종교인들 가운데 이런 회칠한 무덤이 엄청 많습니다. 남들이 볼 때는 죄를 안 져요. 근데 내면적으로 죄를 짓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 여인한테 나는 세상의 빛이야. 인정하죠. 여러분 인정하죠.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의 빛입니다. 인정할 겁니다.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게 처방입니다. Prescription 영어로 처방. 처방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자꾸 금강경에 비교해서 있더라고요. 내 아는 스님이 있는데, 금강경을 옛날에 갖다 주더라고요. 아주 옛날인데. 요한복음 비슷하다. 비교 안 됩니다. 요한복음하고. 여러분, 요한복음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제 마태, 누가, 마가 한 다음에 요한복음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의 그 가치는 비교가 안 됩니다. 처음 볼 때는 요한복음이 쉬워 보이지만 요한복음이 얼마나 깊은지 모릅니다. 네, 그걸 이해 못해서 쉬워 보이지만 사실 요한복음이 굉장히 깊은 내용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나는 빛이다 한 다음에 나를 따르는 자들은 중요합니다. 어떻게 인간은 죄를 끊을 수 있을까? 나를 따르는, 다시 말하면 네가 이제까지는 죄를 짓고 살았어. 너한테 처방했는데 나는 세상의 빛인데 너도 빛이 될 수 있어. 근데 뭐냐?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여러분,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자, 이 간음한 여자가 지금 어둠에 다녔겠죠. <laughs> 여러분, 대낮에 안 하죠. 어둠에 다니면서 인간은 은밀한 죄를 짓는데, 어둠에 다니는 얘기는 뭡니까? 이건 죄를 짓는 걸 상징합니다. 여러분, 이 어두움은 죄를 상징하며 빛은 의를 상징하며, 우리가 하나님은, 천국은 빛의 나라며, 지옥은 뭡니까? 지옥은? 지옥은 이미 죽자마자 지옥행 열차가 깜깜한 터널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죽자마자 천국 가는 길 자체가 아주 밝은 빛입니다. 여러분, 이 빛과 어두움은 영적인 것을 말하는데 동시에 우리 영이 빠져나오는 순간에 느끼게 되는데, 여러분, 지옥은 죄인이 가는 곳이고 천국은 의인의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계명을 주신 이유는 네가 죄인임을 깨달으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를 따르는 자들은 뭡니까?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다시 말하면 인간의 죄를 짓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 때문이냐? 세상에 비친 예수를 따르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왜 그렇게 밤에 회개기도를 하고 성경밖에 안 보는 그런 남보기에 제가 보기에 흠말 많은 곳인데 하나님 외면하실까? 예수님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인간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한 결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인간이라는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안에 헤롯 주인이 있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통해도 인간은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인간의 원론입니다.
유교를 좋아하죠. 유교. 우리나라가 유교권 문화 있죠. 이게 뭡니까? 유교는 사서 삼경입니다. 대학, 주경, 논어, 맹자, 사서, 삼경, 시경, 서경, 규격입니다. 근데 만약에 아, 난 유교인이야 한 다음에 난 논어를 안 믿어. <laughs> 맹자를 안 믿어. 이거 미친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유교인이라 하면서 유교의 경전을 안 믿는다면 이건 미친 사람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90% 이상은 미친 사람입니다. 뭔지 아십니까? 나는 기독교인이야 라는 건 뭔지 아십니까? 나는 기독교인이야 라는 것은 예수님을 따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이 기독, 중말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을 따른 사람이 산상수훈을 안 믿겠다. 산상수훈을 안 따르겠다. 미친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십계명을 안 따르겠다. 미친 사람입니다. 십계명을 하면. 십계명과 산상수훈은 구약을 보면은 십계명을 빼면은 구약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신약은 산상수훈을 빼면은 신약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12장 2, 그리고 갈라디아서, 그리고 고린도 전후서, 그리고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후서, 골로새서, 디모데 전후서, 그리고 이런 신약들을 보면은 이 산상수훈과 맥을 다 똑같이 합니다, 여러분. 교리를 떠나서 잘 보십시오. 산상수훈과 똑같은 내용이 서술일 뿐입니다. 다시 말하면 십계명이나 산상수훈을 무시하는 얘기는 성경 자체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유교인이 맹자 논어를 안 배우는 것이면 똑같은 것입니다. 이런 불교는 금강경을 봐야 됩니다. 금강경이 불경에서 거의 중심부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힌두교는 베다경을 봐야 됩니다. 베다경이 힌두경의 중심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중심부의 것을 안 보고 그걸 안 믿으면 그 힌두교인이 아닙니다. 불교인이 아닌 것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불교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이 말하지 마십시오. 왜냐고요? 아니, 기독교인이 십계명을 안 믿고 기독교인이 산상수훈을 안 믿으면 그냥 무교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기독교인이 예수님 말씀을 안 믿고, 왜 말씀이 되면은 나를 따르는 자는 뭡니까? 아니, 나를 따르는 자라는 얘기는 나의 스승, 내가 따르는 그분의 가르침을 받는 게 따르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내가 누굴 따른다는 얘기는 내가 그분의 가르침을 여러분, 스승이 뭡니까? 제자가 뭡니까? 제자는 스승을 따르는 것입니다. 자, 나는 세상의 빛이다.
아멘 합니다. 그 다음에 끝나봅니까? 그 다음에 나를 따르는 자. 지금 나의 가르침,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십계명을 예수님께서 인정하였습니다. 나옵니다, 이제. 예수님 십계명을 어기면 말씀하셨습니다. 십계명을 말씀하셨고 산상수를 하셨는데 나를 따르는 얘기 뭡니까? 십계명을 내가 따르고 산상수를 따른 것입니다. 자들은 뭡니까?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은밀하게 죄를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말씀이 거의 클라이막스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 말씀. 그 간음한 여인에게 한 말씀입니다. 동시에 그 현장에서 주변에 있는 제자에게 한 말씀입니다. 물론 돌을 던지고 간 사람들은 다 지옥 갔죠. 왜? 그런 사람들은 말할 가치가 없으니까 말씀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그런 사람 많습니다. 말할 가치가 없어서 굉장히 많습니다. 설교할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 말씀이 생명의 빛을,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러분, 성경에서, 신약에서 생명이라는 단어는 구원을 말합니다. 생명은 예수 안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참 포도나무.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자, 예수님을 따른 자들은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자, 구원을 얻는데 이것이 빛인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빛, 구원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이 무엇입니까? 빛을 얻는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빛을 얻는 거예요. 어떤 빛? 생명의 빛. 지금 가능한 너도 내가 빛인 거 알지? 너도 나를 따르면 다시 죄를 짓지 않게 돼 있고, 너도 그 빛을 얻어. 너도 이제 세상에 빛이 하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넌 내가 세상에 비친 걸 알지. 널 날 따라다니면 넌 어둠에 다니던 죄를 짓지 않아. 어둠에 다니지 않아. 그리고 생명의 빛을 얻어. 생명 구원의 빛이다. 너도 이제 빛이 돼. 너는 이제 세상의 빛이 되는 거야 라고 그 가난한 여인에게 빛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리고 구원이라는 것은 더 이상 어둠에 다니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어둠에 다니지 않는 것이 구원이지, 여전히 어둠에 다니면서 남들이 볼 때는 의인이며 남들이 볼 때는 종교인이며 남들이 볼 때는, 하지만 하나님이 예면한다면 그것은 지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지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것은 이 과정을 통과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구원은 내가 거듭남도 아니고, 구원은 성령세례도 아니고, 구원은 어두움을 벗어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가나안 땅을 말합니다. 구원은 순종을 말합니다. 구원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 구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구원을 오해합니다. 마치 구원의 것이 지적 동의로 오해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그렇게 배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한테 배워야 됩니까? <laughs> 우리는 예수님에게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는 예수님은 바로 세상의 빛이며 동시에 나도 예수님을 따르면 나도 세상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 다음 말씀이 또 재밌습니다. 산 위에 놓여진 성은 숨겨질 수 없으니. 여러분, 성은 숨길 수 없죠. 당연한 것이죠. 없죠. 등불을 켜서 그것을 그릇 아래 두지 아니하고 반대로 등장에 두어 그것이 집에 있는 자들을 비춘다. 뭡니까? 빛이 되면, 여러분, 예수는 빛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구 인구의 22억이 따르지 않습니까? 겉으로 아마. 그것처럼 만약 여러분이 빛이 되면 여러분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빛을 비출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자연현상입니다. 자연의 빛이 비춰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빛은 당연히 그냥 기쁨이나 평안함이 아닙니다. 난 빛이 있어. 난 행복해. 그게 아닙니다. 빛은 영적인 것입니다. 빛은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는 실제 의의 빛을 말합니다. 드디어 여러분이 그 빛을 비춥니다. 드디어 사람들에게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라서 나도 어둠을 벗어버리고 나도 생명의 빛, 구원의 빛을 속에서 빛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내 빛이 뭡니까? 드디어 다른 집에 비추고 동네에 비춰가지고 드디어 그 사람에게 실제적인 구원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구원은 막연하거나 이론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실제적입니다. 구원은 절대 교리적이지 않습니다. 구원은 실제적입니다. 실제로 구원은 죄인이 죄를 짓던 사람이 죄를 짓지 아니하고 의를 행하는 단계로 변화를, 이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그 교회가 아주 회개를 외치는 교회입니다. 내가 좋아했어요. 그러나 회개는 뭡니까? 회개는 죄를 씻는 회개가 성결의 회개, 그건 반쪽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구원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죄를 짓지 않는 회개, 돌아서는 회개가 회개의 본질입니다. 드디어 죄를 짓지 않습니다. 드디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죄를 벗어버립니다. 뭐가 있습니까? 십계명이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산상수훈이 있습니다. 구약의 십계명과 신약의 산상수훈은 우리 성경의 기본 틀이며 기본 뼈딱입니다. 마치 유교에서의 맹자, 논어가 기본입니다. 사상경 가운데 논어 맹자가 기본입니다. 여러분, 힌두교의 배당의 기본입니다. 당연합니다. 여러분, 이슬람에서는 코란의 기본입니다. 다 기본을 믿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요. 여러분이 기독교인이라 말한다면 여러분들은 십계명과 산상수훈을 준수하기로 결단 내리지 않으면 가짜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가짜입니다. 천국에 가려면 십계명을 반드시 준수해야 됩니다. 이거는 기본입니다. 그리고 이 산상수훈은 완벽한 성결의 복음입니다. 더 진행해서 하나님을 닮고 예수를 닮는 빛의 세계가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설교 가지고 여러분 들은 설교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를 아셨죠 이제? 느끼셨죠? 저는 가짜 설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으로 진행되는 산상수훈의 본론된 내용들은 여러분 깜짝 놀랄 것입니다. 아, 이게 복음이구나. 깜짝 놀랄 것입니다. 이제 내일을 기반으로 서론이 맞춰지고 모레부터 본론이 시작됩니다. 깜짝 놀랄 것입니다. 왜 놀라느냐? 여러분 가짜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거짓 선지자가 있고 참 선지자가 있고 세상에는 가짜 설교, 진짜 설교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 될 것을 원합니다. 간단합니다. 세상에 비친 예수님을 여러분이 따르고 따르면 어둠에 다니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드디어 생명을 얻게 되어 있고 여러분은 그 빛을 드디어 산 위에서 집안에서 빛을 비춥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빛을 비춰야 됩니다. 여러분 사회에서 빛을 비춰야 됩니다. 사회의 빛, 가정의 빛, 당연히 빛입니다. 왜? 죄를 짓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죄를 짓고 있는 한 결단코 여러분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지옥 간다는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지가 어디 지옥 간대? 아니, 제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죄를 짓고 있는 한 죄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의 종은 마귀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의의 종입니다. 요한복음에 다 써있는 내용들입니다. 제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게 제 얘기 아닙니다. 요한복음. 여러분이 그렇게 좋아하는 요한복음. 여러분 요한복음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요한복음에 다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것도 요한복음 내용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싫어하는 구약도 아니며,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러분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마태복음도 아니에요. 요한복음에 있는 내용을 지금 설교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매일 요한복음을 좋아하시죠? 다시 읽어보십시오. 8장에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거기 다 여러분 좋아하는 내용이 있는데, 문제 여러분이 눈이 막혀서 잘 안 보였던 것을 지금 드러냈을 뿐입니다. 여러분이 미혹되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만 보게 되어 있습니다. 미혹이 풀리면 진실이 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미혹에서 벗어나십시오. 여러분이 죄를 짓고 있는 한 여러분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반대로 여러분께서 어둠을 벗어버리고 죄 벗어나면 여러분이 빛에 거하고 여러분이 빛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은 빛이 되면 그 빛이 가정과 사회와 그리고 여러분이 있는 주변에 빛이 비추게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동시에 여러분의 빛을 보고 누가 어둠인 사람들이 드디어 간음한 여인처럼 드디어 여러분을 도전받고 세상의 빛을 통해서 빛이 되는 빛의 전파가 구원의 확산임을 아셔야.